일단 프리미어 일, 이를 탈락을 했습니다. 좀 예선 탈락이라 충격이란 말도 있었고, 그러면은 이제 이걸로 저는 한국 야구의 앞을 내다볼 수 있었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좀 아쉬웠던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안녕하세요. 서울이나 롯데딸 꽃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이제 롯데 소식은 이야기가 대충 끝난 것 같고, 프리미어 일, 이를 진행을 했는데 아마 굉장히 오랜만에 예선 탈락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다들 야구 없는 시즌이라 많이들 보셨을 텐데 이에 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눌까 합니다. 작가님 모시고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작가 윤호입니다.
일단 프리미어 일, 이를 탈락을 했습니다. 좀 예선 탈락이라 충격이란 말도 있었고, 그러고 원래 그럴 것 같았다라는 말도 있었고, 그런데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래도 슈퍼라운드 진출은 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대만전을 잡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했는데 놓친 게 제일 큰 것 같고, 일본전 같은 경우에는 뭐 나름의 선전을 했다고는 생각하지만 결국은 질 확률이 높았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뭐 그것도 뭐 결과랑은 별개로 아쉬운, 내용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많아서 조금 뒷맛이 찝찝하다 이런 느낌이네요.
저도 예선 탈락은 아무래도 아쉽다고 생각을 해요. 좀 우리가 전력이 부족했죠. 상대적으로. 뭐 이제 부상 선수들도 너무 많았고, 그러고 신인 선수들 키운다는 명목이 있었기 때문에 확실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엄청난 선수들이 또 간 건 아니고 어린 친구들이 많이 갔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최고의 성적을 기대하면서 봤던 건 아니지만 예선 탈락은 그래도 좀 아쉬운 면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이게 부상 얘기를 하는 것도 어느 정도까지인 게, 사실은 어느 나라나 부상으로 인해서 뭐 주전감이 빠진다거나 아니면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수비는 못 뛴다거나 이런 선수들이 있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그 이치로가 말한 것처럼 몸 관리도 결국 실력의 영역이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살인 태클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당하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결국 스스로 불러온 재앙이다, 이렇게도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부상 선수가 많았으나 결국에 이제 갖고 있는 전력으로 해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이걸로 저는 한국 야구의 앞을 내다볼 수 있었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좀 아쉬웠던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일단 첫 번째로 육 이닝, 오 이닝 이상 먹어준 선발 투수가 없었어요.
맞아요. 이게 뭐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아니 국대급 투수들이 뭐 오 이닝도 못 먹고 육 이닝도 못 먹고 이게 말이 되냐 할 수 있지만, 조금 생각해보기는 한다면 어찌됐든 모든 나라가 각국의 대표 타자들을 끌고 이 대회에 참여하는 거기 때문에 어, 리그에서보다는 똑같이 육 이닝 혹은 오 이닝 무실점 이런 식으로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하는 것은 다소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 이닝 이상, 그러니까 타자 일 순을 하기 전까지는 무난하게 막아줘야 하는 것이 어찌됐든 선발 투수의 최소 기대값이거든요. 국제대회에서.
그쵸. 음.
호주전이었던 고영표를 제외하고 그 탈락이 확실시 되기 전인 네 게임까지 해서 그 곽빈을 제외하고는 모두 삼 이닝도 못 먹는 모습을 보여줘서 참 아쉬웠고, 그나마 이제 최승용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뽑힌 거기 때문에 참작의 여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아쉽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게 변수가 많죠. 상대해본 선수들도 아니고 아무리 전력 분석을 했어도 어려운 부분들도 있었을 거고, 그렇지만서도 좀 아쉬웠다. 역시 투수진에서는 갈 길이 좀 멀었구나 싶은 감이 없잖아 있고요. 그리고 아 진짜 아쉬운 거는 지금 한국 대표팀이 점수가 너무 많이 안 났어요.
맞아요. 너무 타선이 빈약했죠.
네. 네, 타선이 좀 제 역할을 많이 못 해줬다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거든요.
그나마 이게 모이넬로 그 투수를 조기 강판시킨 거는 타선이 제 역할을 했다라고 인정을 하겠지만 전체적인 대회 관점에서 봤을 때 활약을 했다라고 표현할 선수가 몇 없어요.
음.
그리고 어, 일 인분 이상 했다라고 표현할 선수도 아홉 명이 안 되죠.
그렇죠.
이제 라인업이 아홉 명인데 그 중에 오피에스가 영 점 육 이상 넘기는 선수가 일곱 명밖에 안 되고, 조금 더 높게 잡아서 영 점 칠으로 잡으면 네 명밖에 안 돼요.
사실 영, 영, 음. 사실 영 점 육도 좀 되게 낮, 어, 높게 잡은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가지고 저는 좀 타자들의 타격 능력치는 확실히 아쉬웠다. 좀 많이 급급한 감이 있었다고 봐요.
음. 이게 저는 케이비오의 타격 메커니즘이랑도 어느 정도 관련이 있다고 보는 게, 이번에 되게 주목받은 김도영 선수의 스윙을 보시면 되게 그냥 나는 내 할 스윙을 한다, 그 스윙에 공이 걸리면 그대로 넘어갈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스윙을 하는데, 이게 대체적으로 이번 우리 대표팀 타자들의 스윙을 보면 어, 내 스윙을 상대의 공에 갖다 맞춘다, 그러니까는 내 스윙이 상대의 투구에 맞춰가는 그런 스윙을 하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계속 땅볼성 타구도 많이 나오고 뭐 헛스윙도 많았고, 그리고 루킹 삼진 이런 것도 많았고, 물론 이게 처음 투수, 처음 보는 투수들 상대로는 똑같이 투수가 타자를 분석을 하고 타자가 투수를 분석을 한다 하더라도 이 어색함이라는 게 타자한테 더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조금은 이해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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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데 일단은 자기 스윙을 하면서 헛스윙 삼진을 당하든가 해야 하는데 루킹 삼진도 많았고, 그리고 그냥 애매하게 체크 스윙처럼 틱 갖다 대서 땅볼 되는 것도 제법 눈에 띄었고, 이래서 참 내용적으로 아쉬웠다.
네. 음.
좀 국제전 경험이 부족한 것도 확실히 한몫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저는 좀 감독님의 대처가 너무 아쉬웠던 게,
선수 기용이죠, 대표적으로.
네, 특히 투수 교체가 너무 아쉬웠어요. 계속 보면서 어, 왜 저러지 왜 저러지 싶었거든요. 되게 답답하게 굴러갔어요.
맞아요.
대타 기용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게 그 제일 처음으로 넘어가서 국대 차출, 최종 차출 여기로 넘어가 보면 저는 제일 의외였던 게 한준수라는 좌타 포수를 내버려두고 어, 내야 유틸인 우타 김휘집을 뽑은 것이 정말 정말 이해가 안 됐어요.
음.
왜냐하면 통상적으로 이 타격 능력에 있어서 더블유알씨 플러스 우르크라 하죠.
음.
이 우르크가 십 별로 이제 한, 한 클래스 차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이 한준수 포수는 이 팬그래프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 기준으로 우르크가 백팔.
음.
근데 김휘집은 이 사이트 기준으로 구십이에요. 그럼 십육 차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한 단계 반 차이가 난다는 건데 아무리 이 김휘집이 내야 유틸이 되고 우타자라지만 이 삼 루에 송성문이 버티고 있고 유격에 박성한, 김주원이 버티고 있고 이 루에 신민재가 버티고 있는데 이 네 명을 앞서는 수비툴, 수비 능력치를 가진 선수가 아니에요.
음.
냉정하게.
물론 김휘집 선수가 좋은 선수긴 하지만 어, 굳이 김휘집 선수까지 같이 갔어야 되나? 라는 의문이 있는 거죠.
그렇죠. 만약에 이 국대 내야진이 공격 능력치는 매우 좋은데 수비 능력치가 다소 떨어진다. 그, 그런 상황에서 내야 전 포지션을 평균 정도 혹은 평균보다 조금 이상인 김휘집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걸 뽑는 게 조금 더 납득이 되겠지만 이 내야진이 하나같이 수비 능력치가 평균 이상 혹은 특히 박, 박성한, 김주원 이 두 명은 리그 탑 수비라고 꼽히는 유격수인데 그럼에도 이 내야 유틸 그리고 우타자라는 이유가 이렇게 크게 중요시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저는.
그래서 시작부터 조금 삐그덕거린 감이 없잖아 있다.
그리고 대타 기용 쪽으로 넘어가 보면 만약에 한준수를 뽑았다면요. 이번 경, 이번 대회에서 제일 많이 뛴 포수가 박동원이죠. 박동원 포수가 우투수한테는 성적이 되게 좋은데 좌투수한테는 다소 약했어요. 뭐 좌투수한테 엄청 약했다까지는 아닌데 우투수 상대로 영 점 구일이 오피에스인 반면에 좌투수한테는 영 점 칠칠일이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절대적인 성적이 약하다기보다는 갭이 많이 차이가 난 거죠.
음, 비교적.
음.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상대 투수가 잘하는 우투수다 이러면은 한준수로 대타 기용을 해서 이 한준수라는 카드를 플래툰으로도 쏠쏠이 활용해 먹을, 활용해 먹을 수 있었는데 이게 한준수를 못 데려가니까 그냥 박동원한테 우투수여도 해줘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오게 된 거고 이게 경직된 선수 기용의 원인이 아닌가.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laughs> 대만전 첫 경기였잖아요.
맞아요.
그때 좀 느낀 건데 고영표 선수가 선발로 나왔죠.
맞아요.
그냥 좀 되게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어, 그쵸? 만약에 대만 타자들 라인업이 우타자 위주였다면 이해를 하겠는데 좌타자가 더 많았거든요. 그러면 고영표가 좌투 언더도 아니고 우투 언더인데, 음, 그러면 이론적으로도 좌타자한테 약해야 되고 실제로 올 시즌에는 좌타한테 피오피에스가 더 높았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기사를 발췌해보면 대만팀 타자들의 스윙이 언더핸드 투수를 상대로는 잘 못 칠 것 같다고 판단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게다가 더 놀라운 건 전력 분석팀 생각도 그랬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건 비단 류중일 감독 본인의 문제뿐이 아니라 그냥 대표팀 지도자들 전체의 문제인 거죠.
<laughs> 그 판단의 근거가 어디서 나왔는지는 확실치가 않죠.
그냥, 그냥 막연하게 뭐 언더핸드 투수 많이 상대 안 하니까 어색함이 더 배로 될 것이다 이런 거죠.
음. 음. 그, 그쵸. 그 좌타인 거는 상관없고 그냥 막연한 거죠.
음.
언더니까 약할 거야. 그, 그게 좀, 음, 아쉬워요, 저는.
물론, 음. 물론 고영표의 피칭 자체도 계속 체인지업이 존을 벗어나서 떨궈야 되는데 어, 스트라이크 존으로 들어오는 공들도 다수 있었고 그 때문에 출루도 많이 하고 홈런도 맞고 이랬지만 어찌됐든 그 결과 이전의 과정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이 과정들이 너무 막연하고 근거 없고 직관에 의존하는 경향이 짙었다.
그쵸.
이런 게 참 아쉽습니다.
그리고 선수 기용 문제도 계속 아까 내 투수 교체는 솔직히 할 말도 없어요, 이제는. 너무 <laughs> 당황스러운 수-, 투수 교체가 많았어서 역전당한 경기도 투수 교체가 제일 아쉬웠고, 그러고 대만전 때 사실 지-, 지명타자 김휘집 선수가 좀 당황스러웠거든요, 저는.
음. 이게 이제 좌타자를 우투수 상대로 쓴다, 우타자를 좌투수 상대로 쓴다, 이 끝판왕 격이었는데 대만 선발 투수가 좌완 투수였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냥 막연하게 김휘집을 지명타자로 낸 거예요. 이게 팬그래프를 보면 나승엽이 우르크가 백삼십이었고 아까 말했지만 김휘집이 우르크가 구십이었거든요. 그러면 무려 사십 차이가 나는 건데 이거는 뭐 좌우놀이를 막론하고 나승엽을 쓸 그럴 차이인데 정말 왜 이런지 알 수가 없고 하다못해 나승엽이 리그에서 좌투수 상대로 성적이 막 엄청 안 좋았다 이러면은 그럴만하지 하는데 나승엽은 스태티즈 들어가 보시면은 좌, 좌우투수 상대 성적 차도 거의 안 나요. 이 푼 삼 푼 이렇게 차이 나는데 진짜 왜 이러는지 알 수가 없고 저는 그 고영표 선발 막, 막연하게 낸 거 이것보다 이게 더 이런 게 더 셌어요.
<laughs> 음.
라인업, 라인업 뉴스를 딱 보는데 뭐지? 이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
음. 그냥 그러니까 저는 국제대회에서는 실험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라인업이 되게 굉장히 실험적이었다. 무슨 생각을, 음, 무슨 생각을 한지.
이게, 이게 실험이 맞는지조차 모르겠어요. 이게 데이터가 없으면은 실험이라는 명분으로 포장이라도 되는데 한 시즌이 끝나고 데이터가 다 나와 있는데 이런 판단을 한다? 이거는 그냥 올드스쿨식 좌투한테는 우타, 우투한테는 좌타, 이거밖에는 설명이 안 된다.
음, 그냥 막연한 믿음의 야구였다.
이거죠. 맞아요.
그냥 좀 되게 전체적으로 아쉬웠던 것 같아요. 선수들 부상도 부상이고 감독의 역량도 그렇고 이제는 좀 선수들이 젊어졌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면 저는 제 생각에는 감독도 좀 젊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저는 현역 감독을 왜 국대 감독으로 뽑는 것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어찌됐든 간에 현역 감독을 국대 감독으로 하는 것이 그 국대 팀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더 나을 것이다라고 평가를 하는 게, 어찌됐든 현역 감독들은 그 한 팀의 수장으로서 본인 투수들에 대해서는 제일 잘 알고 상대팀 투수나 타자에 대해서도 데이터를 제일 가까이서 접하고 제일 최근에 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대표팀에 대한 이해 능력도 제일 더 뛰어나고 그리고 운영도 조금 더 리즈너블하게 논리적으로 할 수 있을 건데, 이번에 류중일 감독 같은 경우에는 기아의 곽도규 선수만 보더라도 올해 삼 연투 횟수가 영 회예요, 영 회.
음. 음.
그리고 데뷔 이후로도 영 회예요. 근데 이제 갑자기 국제대회에서 삼 연투를 해버렸으니 이 선수가 버틸 수가 없어요.
음.
야구 감각 자체가 떨어져 있다.
음, 음.
어.
그래서 저도 좀 이제 현직 감각이 있는 감독이 어, 국제대회도 맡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아, 그리고 그 혹시 이제 뭐 그럼 선수 잘못은 없는 거냐 이렇게 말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당연히 선수 잘못도 있어요.
음. 음.
결국 경기는 선수가 뛰는 거고.
아야. 선수들이 하는 거니까.
맞아요. 그리고 리그 성적 대비 아쉬운 기록을 한 선수들도 엄청 많아요.
그쵸.
그런데 결국은 결과는 결과고 과정은 과정이에요. 최선의 과정을 거치고 아쉬운 결과를 내면 그걸 납득 누가 못하겠어요. 그냥 우리는 최선을 다했는데 졌네?
음.
그럼 우리가 못한 거지. 뭐 아쉽다. 못했다. 뭐 다음엔 더 잘하자. 이게 되는데 과정에서 아쉬운 것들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계속 뭐 지도진이 어떻고 뭐 감독이 어떻고 이런 불만 섞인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리고 책임자는 원래 욕을 많이 먹게 돼 있습니다.
맞아요.
어디든. 예. 그래서 좀 많이 아쉬운 음, 국제대회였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다음에는 풀전력으로 가지 않더라도 좀 이렇게 아쉬운 소리가 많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싸웠다, 이 정도는 좀 많이 듣고 왔으면 좋겠어요. 뭐, 온, 이번에도 열심히 싸우고야 왔겠지만 좀 많이 아쉽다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가 않기 때문에 네.
그래도 일단 칭찬도 조금 해보죠. 너무 안 좋은 소리만 하면은 너무 분위기도 축축 처지고, 뭐 김도영이라든지.
네. 음, 곽빈 선수, 예, 곽빈 선수 잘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곽빈 선수는 참 앞으로도 그렇고 진짜 계속 잘해줬으면 좋겠어. 국대에서 계속 오래 볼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그리고 김도영 선수 뭐 초반에는 집안 호랑이니 뭐 이런 소리 들어서 너무 안, 안쓰러웠거든요. 근데 아우 너무 잘하더라고요, 역시.
맞아요. 저도 몇 명 꼽아보자면 일단 그 쿠바전에서 모이넬로 투수 선발이었죠.
네, 말씀하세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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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 투수가 이제 올해 엔피비에서 전체 이알에이 일 등인데 그 투수를 상대로 만루 홈런을, 만루 홈런을 터뜨린 김도영 선수, 그리고 이제 뭐 전체를 평-, 칭찬하자면 그런 투수를 아까 초-, 영상 초반에 얘기했지만 어, 조기강판 시킨 그 경기 한정에서는 우리나라 타선이 제 역할을 했다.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은 전반적으로 칭찬해주고 싶고, 그리고 투수 쪽에서는 이제 당연히 박영현 투수.
음. 당연히. 아, 박영현, 박영현 선수는 미래 같아요. 앞으로 우리나라를 좀 이끌어 나갈?
그렇죠.
네.
이게 체력도 좋고, 이게 이번 대회 같은 경우에는 트랙맨 데이터를 제공을 했어서 다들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회전수도 같이 나왔죠.
네.
근데 이제 회전수가 꾸준히 이천오백에서 이천육백 가까이, 가까이도 찍혔고, 뭐 단순히 한가운데 찔러 넣어서 구위로 찍어 누르기도 했지만 이 로케이션도 보더라인 피칭이 계속 꾸준하게 잘 돼서 정말 그냥 피칭 퀄리티 자체가 너무 뛰어났다.
음.
그래서 저는 예전에 오승환 이후로 이렇게 패스트볼로 상대를 윽박 지르는 불펜 투수를 정말 오랜만에 봤어요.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입의 투수거든요.
오승환도 그랬지만 단순히 포심 하나만 뛰어난 게 아니라 오승환은 슬라이더가 뛰어났죠.
네. 네.
근데 이제 박영현 같은 경우에는 체인지업이 엄청 뛰어났고, 이번에도 체인지업도 간간히 섞어가면서 삼진도 잡았고, 그래서 이제 저는 만약에 불펜 투수가, 어, 메이저리그를 간다면 그 제일 첫 번째는 박영현 선수가 아닐까?
음. 간다면 충분히 저도 일리 있는 것 같아요. 아, 박영현은 음, 인정이다.
그리고 이제 음, 음, 그리고 이제 에스에스지의 박성한 유격수도 엄청 잘해줬죠.
음.
뭐 성적도 성적이지만 특히 이제 클러치 상황에서 엄청 해결사 역할을 했기에 뭐 칭찬해줄 만하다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어찌됐든 이 유튜브는 롯데 유튜브니까, 그리고 성적도 뭐 팔 타수 이 안타만 보면은 이게 잘한 거야 하지만은 그 이 안타 중에 하나가 홈런이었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오피에스도 상위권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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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대표팀 전체 중에서.
네. 음.
그래서 나승엽도 정말 본인을 증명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아, 나승엽 선수는 기용만 좀 더 됐어도 저는.
왜냐하면 그, 음, 그러게요. 그게 아까도 말했지만 대만전에서 대타로 나와서 홈런을 쳤기 때문에 그 이전에 선발 라인업으로 나왔다면 또 얼마나 잘해줄 수 있었을까.
음. 네.
뭐 이건 결과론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아쉽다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팬 입장에서 더 그런 것도 있고.
아무튼 뭐 전체적으로 아쉬웠지만 그 와중에도 옥석들이 반짝반짝 빛나는 것들은 볼만한 그런 대회였다.
네, 분명히 건질 건 있었던 프리미어 일, 이였고요. 아쉬운 건 좀 고쳐 나갔으면 좋겠어요. 뭐 선수들 젊으면 뭐합니까? 항상, 항상 아쉽다.
그러게요.
네, 다음에는, 음,
이게 이, 네. 류중일 감독 임기가 이번 대회까지라서 앞으로 이제 대회가 엄청 많죠.
음, 네.
더블유비씨도 있고 올림픽도 있고 아시안게임도 있고 거기에서 이제 또 더 나은 감독, 그리고 이제 이번 이제 지금은 총재가 허구연 총재잖아요. 야구인이었던 총재가 지금 있는 만큼 조금 더 야구적으로 감각이 뛰어난 그런 지도자를 수장으로 앉히면 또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합니다.
음, 저도 좀 더 이제 변화해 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케이비오가 지금 역대급 관중도 찍었고, 그런데 국제대회 성적은 엉망이다 막 이런 소리 들으면 솔직히 기분 나쁘잖아, 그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점점 점점 더 변화해 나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지금 결과물은 이렇게 뭐 류중일 감독이 운영 미스, 뭐, 대, 뭐 지도자의 역량 부족 이렇게 나오지만 근본적으로는 각 팀의 이 군, 일 군 이런 코치진의 육성 문제이기도 하거든요.
음.
아직도 뭐 제구 불안 문제를 빠른 구속에서 찾는 지도자들도 많고 근본적인 팀 내 육성이 잘 돼야 리그 전체의 수준도 올라가고 국-, 그만큼 국대의 수준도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각 팀의 육성하는 분들도 조금 더 리뉴얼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
아, 음. 네. 네, 좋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프리미어 리그에 대한 생각도 궁금하니깐요. 꽃겨울팀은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지금까지 서울이 낳은 롯데딸 꽃겨울과 윤호 작가님이었고요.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